11월 4일 복된 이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다니엘 2장 14절에서 23절의 말씀입니다. 답을 주시는 하나님께 간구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다 죽이라고 명령하게 됩니다. 그 명령의 실행자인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러 나가게 됩니다. 이미 죽은 지혜자들도 있었어요. 그렇게 법의 집행자들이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도 죽이려고 찾아다녔고요. 드디어 마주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다니엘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없는 하나님이 다니엘에게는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름은 바뀌어도 절대 흔들리지 않았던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의 소유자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당황하지 않고 다니엘이 명철하고 또 슬기로운 말로 왕의 명령이 어찌 그리 급하냐고 아리옥에게 묻게 됩니다. 다니엘에게 마음이 녹아진 아리옥이 그 일에 대해서 알려주게 됩니다. 전후 사정을 알게 된 다니엘은 마치 에스더처럼 결연한 의지를 가지고 들어가서 왕께 구하기를 시간을 주시면 왕에게 그 해석을 알려드리겠노라고 약속과 함께 그것을 요구하게 됩니다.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다니엘에게는 있었고요. 그의 일하심이라는 직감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것은 왕의 명령을 거역하는 행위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자신이 풀겠다고 시간을 달라는 것은 왕이 이미 이것을 간파했던 시간 끌기 작전밖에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무슨 일인지 느부갓네살이 이것을 허락하게 됩니다. 그렇게 시간을 잠시 얻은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들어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이 일에 대해서 자세히 말하게 됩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해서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기 위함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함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기 위함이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함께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의 그 응답하심의 은혜는 더욱더 간절하게 우리에게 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하나님께 간구하는 다니엘과 세 친구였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던 중에 은밀한 것이 밤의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시는데요. 이를 위해 하나님은 이미 그에게 학문을 주셨을 뿐만이 아니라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또 지혜를 주셨어요. 이 때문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던 다니엘 아닙니까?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여 깨닫게 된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게 됩니다. 그렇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이냐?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 보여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지혜와 능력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 21절부터 22절에 이르기까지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한마디로요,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우리의 하나님이 된다라는 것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답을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이 친히 다니엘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요, 무엇보다 그들이 주께 구한 것을 허락하사 알게 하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세상은 여러분 그 하나님을 모르니 그 답도 얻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다니엘은 하나님을 알았고요. 그래서 기도할 수 있었기에 그로 말미암아 문제에 대한 해결 방법을 얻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곧 주께서 왕의 그 일을 내게 보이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세상과 구별된 경쟁력이고요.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때문에 다니엘이 내가 주께 감사하고 주를 찬양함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에 대하여서 그 마음을 온전히 지키고 또 하나님께 도움을 간구하는 자에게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단순한 응답을 넘어 해결을 허락해 주세요. 세상이 답해 줄 수 없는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일하사 우리의 생각 그 이상의 것을 보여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 놀라운 은혜와 능력의 주인공으로 당당하게 일어서시는 여러분들의 귀하고 복된 오늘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